고금소총, 선비를 의심한 할미. 가난한 선비가 다른 곳으로 이사가게 됐는데 사당에 모신 신주를 여여에 태우고 옮길 처지가 못되어 고민했습니다. 여여는 장사 지낸 뒤에 혼백과 신주를 모시고 돌아오는 작은 가마를 가리키며 사당에 모셔놓은 신주를 문 밖으로 모시고 나설 때 태우는 용도로도 씁니다.
집안 형편이 어려워 요여를 구할 수 없으니 이를 어쩌나. 조상님께 참 죄송하지만 그 방법밖에 없네.
며칠 갈등하던 선비는 부득이 신주를 소매 안에 넣어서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두루마기 소매 폭이 넓어서 본인이 굳이 말하지 않는 한 다른 사람들이 알기 힘든 까닭입니다. 그렇지만 행여라도 사람들이 알아차릴까봐 무척 신경 쓰였기에 선비는 이사 당일 해질녘까지 기다렸다가 문 밖으로 나왔습니다.
들키면 선비 체면이 말이 아니지.
선비는 조심하느라 주변을 둘러보며 지나가는 사람들이 없음을 확인하고서야 비로소 집을 나섰습니다. 그때 마침 이웃집 할머니가 귀여워하던 강아지를 잃어버려서 찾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 할머니 눈에 앞에서 가는 선비의 행동이 무척 수상해 보였습니다. 소매에 뭔가 물건을 집어넣은 채 좌우를 살피며 두리번거리며 걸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의심스러워.
할머니는 다급하게 선비에게 달려가서 그의 소매를 붙들고 말했습니다.
생원님께서는 평소 이웃 사람들과 장난하지 않더니 오늘은 소인의 강아지를 숨기는 장난도 하시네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느닷없는 할머니 말에 당황하고 화난 선비가 소매를 잡은 할미 손을 뿌리치면서 꾸짖었습니다.
할미는 무슨 망발을 그리 하오.
그렇지만 할머니는 굵고 거친 베로 만든 두루마기 소매에 거무스름하게 비치는 신주를 강아지로 오해하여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원님 소매 안에 감춘 물건이 소인 강아지 아닌갑쇼. 이제 장난 그만하시고 돌려주시지요.
말을 마친 할머니가 빙그레 미소 지으며 소매를 유심히 바라보자 선비는 버럭 성을 내고 소매를 떨치며 말했습니다.
아니, 내가 무엇 때문에 도둑질을 하겠소?
선비는 정색했지만 할머니는 믿지 않았기에 선비의 뒷공무니를 쫓아가며 큰소리로 외쳤습니다.
생원님, 생원님, 소인 강아지는 돌려주고 가셔야죠.
선비는 더 이상 화를 참기 힘들어 마침내 소매 안에 모신 신주를 꺼내어 할머니에게 보이며 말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자네 강아지란 말인가?
그제야 할머니는 몹시 당황해하며 자신의 언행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소인이 오해했습니다요.
하지만 두 사람이 몇 차례 언쟁하는 사이에 여러 사람이 무슨 일인가 싶어 구경하러 나왔다가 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할머니는 재빨리 그 자리를 떠났지만 선비는 신주를 소매에 넣은 일이 들통나서 의도치 않게 망신을 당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